성경은 외과적 정밀도로 메시아의 탄생을 예언했지만 12월 25일은 단 한 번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미가서 5장 2절은 베들레헴을 구체적으로 지목했고, 이사야 7장 14절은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선언했으며, 이사야 9장 6절은 그의 이름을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예언들은 수백 년에 걸쳐 기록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완벽하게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나 성경 어디에도 그의 탄생을 매년 기념하라는 명령은 없고 12월 25일이라는 날짜는 더욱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전 세계 20억 명이 넘는 기독교인들이 이 날을 예수의 탄생일로 축하하는 걸까요? 왜 트리, 선물, 산타클로스라는 전통들이 성경에 없는데도 크리스마스의 핵심이 되었을까요? 대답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순수한 성경적 축제가 아니라 이교 전통과 기독교 신학, 문화적 진화와 상업적 혁신이 수세기에 걸쳐 융합된 결과물입니다. 오늘 당신은 숨겨진 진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태어나기 수백 년 전 겨울이 인류의 생존을 위협했던 시절, 고대 민족들은 희망의 축제를 만들었습니다. 율유레는 게르만과 스칸디나비아 민족이 동지를 기념하며 거대한 모닥불을 피우고 며칠 동안 통나무를 태웠는데, 이는 결코 꺼질 수 없는 태양빛의 상징이었습니다. 사투르날리아 사투나리아는 로마인들이 토성의 신 사투르누스를 기리는 축제로 12월을 혼란스러운 축제의 주간으로 바꿔 사회 계층이 뒤집히고 노예들이 연회를 즐기는 동안 주인들이 섬겼으며 과잉은 허용될 뿐만 아니라 기대되었습니다. 이 두 축제 모두 상록수 장식, 선물 교환, 사방에 켜진 촛불, 며칠 동안 이어지는 축하를 포함했습니다. 이러한 전통들은 기독교 기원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이교도의 것으로 베들레헴보다 수세기 전에 태양신과 농업신들에게 바쳐진 신전에서 태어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실제로 태어났고 성경의 예언은 문자 그대로 성취되었지만 우리가 오늘날 축하하는 방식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역사 수업이 아닙니다. 이것은 교회가 어떻게 선교 전략의 천재성으로 이교 세계를 정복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무엇을 얻고 무엇을 잃었는지에 대한 계시입니다. 진실을 알 준비가 되셨다면 계속 들어보세요. 기독교가 확장되기 전 로마 제국과 그 너머 지역에서 겨울 축제들은 단순한 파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생존 메커니즘이었습니다. 12월 동지 무렵 해가 가장 짧고 밤이 가장 길며 추위가 가장 잔인할 때 고대인들은 공포에 직면했습니다. 태양이 영원히 사라질까? 봄이 다시 돌아올까? 작물이 다시 자랄까? 이런 실존적 두려움 속에서 축제들이 태어났습니다. 율축제는 북유럽 민족들에게 단순한 종교 의식 이상이었습니다. 거대한 율통나무, 유레롱을 12일 동안 계속 태우는 것은 태양의 재생을 상징했습니다. 가족들은 모여 노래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술을 마시며 상록수 가지로 집을 장식했습니다. 상록수는 겨울에도 죽지 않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의 상징이었습니다. 전나무, 소나무, 가문비나무는 악령을 쫓고 봄의 귀환을 보장한다고 믿었습니다. 로마의 사투르날리아는 더욱 극단적이었습니다. 12월 17일부터 23일까지 일주일 동안 로마 사회의 모든 규칙이 정지되었습니다. 노예들은 자유인처럼 행동했고 주인들은 그들을 섬겼습니다. 사람들은 토가 대신 밝은 색의 합성 복장을 입고 거리에서 술을 마시고 도박을 하고 노래했습니다. 선물을 교환하는 것이 필수였는데 특히 양초와 작은 점토 인형인 시길라리아를 주고받았습니다. 공공연회가 열렸고 사원들은 제물로 가득 찼으며 평화와 좋은 뜻이라는 인사가 사방에서 들렸습니다. 12월 25일 자체는 또 다른 이교 축제를 가졌습니다. 솔 인빅투스, 솔 인빅투스, 즉 무적의 태양의 탄생일입니다. 로마 황제 아우렐리아누스는 274년에 이 축제를 공식화하여 동지 직후를 태양이 어둠을 극복하고 날이 다시 길어지기 시작하는 날로 기념했습니다. 태양 숭배는 로마 전역에 퍼져 있었고 미트라교, 미스라이즘과 같은 종교들도 겨울 동지를 신성한 순간으로 여겼습니다. 이 모든 축제들은 깊이 뿌리 내려 있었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참여했으며 제국의 사회적 구조의 일부였습니다. 초기 기독교인들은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교 세계에서 살았고 이웃들이 율과 사투르날리아를 축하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초기 교회는 이러한 축제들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초기 기독교인들은 생일을 전혀 축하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생일 축하를 이교도의 관습으로 여겼습니다. 그들의 초점은 그리스도의 부활에 있었는데 이는 기독교 신앙의 진정한 기초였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만약 그리스도가 부활하지 않았다면 우리의 믿음은 헛되다고 썼습니다. 탄생이 아니라 부활이 중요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변했을까요? 어떻게 율과 사투르날리아의 날짜와 관습들이 그리스도의 탄생 축하로 변모했을까요? 답은 4세기의 획기적인 변화에 있습니다. 313년 콘스탄티누스 황제는 밀라노 칙령으로 기독교를 합법화했고 380년에는 테오도시우스 황제가 기독교를 로마 제국의 공식 종교로 선포했습니다. 갑자기 박해받던 소수 종교가 제국의 지배적인 신앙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엄청난 도전을 가져왔습니다. 수백만 명의 이교도들이 이제 기독교인이어야 했지만 그들은 수세기 동안 이어온 전통을 포기하기를 거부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선택에 직면했습니다. 이교 축제를 강제로 금지하고 저항과 반란을 일으킬 것인가, 아니면 더 영리한 접근을 취할 것인가. 6세기 후반 교황 그레고리우스 1세는 역사를 바꿀 전략을 명확히 표현했습니다. 선교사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이교 사원을 파괴하지 말고 사원 안에 우상만 파괴하라. 사원 자체를 교회로 개조하라. 만약 그 사원들이 잘 지어졌다면 악마의 예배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예배로 전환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 전략은 수용과 변형이라고 불립니다. 기존의 이교 관습을 완전히 제거하는 대신 그것들을 기독교적 의미로 재해석하는 것입니다. 날짜를 유지하고 많은 활동을 보존하되 의미를 재정향하는 것입니다. 정복하는 태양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축하하라. 사투르누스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물리적 빛의 귀환이 아니라 세상의 빛이신 예수를. 12월 25일의 선택은 전략적이었지 역사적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거의 확실히 그 날짜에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 2장은 목자들이 밤에 들판에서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고 기록하는데, 이는 이스라엘의 추운 겨울에는 있을 법하지 않은 시나리오입니다. 12월의 유대 지역은 춥고 비가 많이 오며 목자들은 양들을 우리 안으로 들였습니다. 로마의 인구조사도 대규모 여행에 가장 적대적인 계절에 예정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증거들은 3월에서 10월 사이의 탄생을 시사합니다. 일부 학자들은 유대 절기 일정과 사제 사가랴의 봉사 기간을 분석하여 9월이나 10월을 제안합니다. 다른 이들은 봄 양치기 시즌을 지적하며 3월이나 4월을 선호합니다. 그러나 정확한 날짜는 초기 교회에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336년 교회는 12월 25일을 그리스도의 탄생일로 공식화했고 교황 율리우스 1세는 이 결정을 형식화했습니다. 논리는 훌륭했습니다. 물리적 태양의 축하를 신성한 아들의 축하로 전환하고 사람들이 이미 사랑했던 상징을 사용하여 기독교 진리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빛이 어둠을 극복한다는 태양 신화는 요한복음 1장 5절의 완벽한 은유가 되었습니다. 빛이 어둠 속에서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상록수는 영원한 생명의 상징이 되었는데 이제는 이교의 나무 정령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을 나타냈습니다. 선물 교환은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에게 황금, 유향, 몰약을 가져온 것을 상기시켰습니다. 모든 기독교인이 박수를 친 것은 아닙니다. 중세시대 내내 크리스마스는 진정한 예배와 사투르날리아를 더 닮은 축제를 혼합했습니다. 영국에서는 무질서의 군주 Lord of Misrule라는 인물이 크리스마스 기간 동안 집안을 통치하며 혼란스러운 게임과 음주, 방종을 이끌었습니다. 교회는 경건한 미사를 열었지만 거리는 종종 통제 불능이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부자의 집에 침입하여 음식과 술을 요구했고 거부하면 기물파손으로 위협했습니다. 이것은 wassailing이라고 불렸고 사투르날리아의 사회적 역전의 메아리였습니다. 16세기 종교개혁이 폭발했을 때 개혁자들은 명시적으로 성경적이지 않은 모든 것에 의문을 제기했고 크리스마스는 그 테스트에 실패했습니다. 어떤 구절도 예수의 탄생을 매년 축하하라고 명령하지 않습니다. 어떤 텍스트도 12월 25일을 언급하지 않습니다. 나무, 선물, 축제 이 중 어느 것도 성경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성경적 순수성을 엄격하게 추구하는 청교도들에게 크리스마스는 기독교로 위장한 이교주의였습니다. 1647년 영국 의회를 장악한 청교도들은 급진적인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들은 크리스마스를 완전히 금지했습니다. 교회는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어 축하할 수 없었고 상점은 12월 25일에 의무적으로 영업해야 했으며 어떤 축제도 범죄였습니다. 금지는 1660년 군주제가 복원될 때까지 지속되었지만 스코틀랜드는 300년 이상 금지를 유지하여 1958년까지 크리스마스를 공휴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매사추세츠 식민지에서는 1959년부터 1981년까지 크리스마스를 축하하면 벌금이 부과되었습니다. 청교도들의 주장은 명확했습니다. 첫째, 날짜는 거짓이고 이교적 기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성경은 축하를 명령하지 않으며 침묵합니다. 셋째, 그날의 관습들, 술 취함, 방종, 미신적 장식은 비성경적이고 죄악적입니다. 넷째, 그리스도의 부활이 초점이어야 하지 탄생이 아닙니다. 다섯째, 예배에 인간의 전통을 추가하는 것은 성경을 오염시킵니다. 그들에게 크리스마스를 축하하는 것은 바울이 갈라디아서 4장 9, 10절에서 경고한 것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느냐. 그러나 사람들은 그들의 겨울 전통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영국에서 비공식적으로 계속되었고 금지가 해제되자 즉시 부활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초기 청교도 영향으로 크리스마스가 여러 주에서 공휴일이 아니었습니다. 앨라배마가 1886년에 처음으로 크리스마스를 주 공휴일로 인정했고 오클라호마가 1907년에 마지막으로 인정했습니다. 1870년까지 미국 연방 공휴일이 되지 않았습니다. 논쟁은 오늘날까지 계속됩니다. 일부 복음주의 교회들은 크리스마스가 타협이며 진정한 예배는 성경에서 명령된 것만을 따라야 한다고 주장하며 축하를 거부합니다. 다른 이들은 날짜와 관습이 이교적 기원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들이 그리스도를 가리키도록 재정의되었기 때문에 축하하는 것은 정당하다고 주장합니다. 질문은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변형이었는가 아니면 이교주의와의 타협이었는가? 크리스마스는 19세기의 문화적 영향력자들의 손에 의해 변형되어 부활했습니다. 1840년 빅토리아 여왕은 독일의 엘버트 공과 결혼했는데 그는 장식된 크리스마스 트리의 독일 전통을 가져왔습니다. 1848년 일러스트레이션이 장식된 소나무 주위에 모인 왕실 가족을 보여주었을 때 이미지는 전 세계적으로 입소문을 탔고 트리를 휴일의 보편적 상징으로 만들었습니다. 영국의 중산층은 왕실을 모방하기를 원했고 곧 모든 집에 트리가 생겼습니다. 찰스 디킨스는 1823년에 크리스마스 캐럴을 출판하여 에베네저 스크루지의 이야기로 크리스마스 정신을 가족, 관대함, 사회적 동정심, 두 번째 기회의 축하로 재정의했으며 단순히 종교적 예배만이 아니었습니다. 디킨스의 크리스마스는 부유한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고 가족들이 화해하며 공동체가 함께 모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고 크리스마스가 사람들에게 의미하는 바를 형성했습니다. 종교적 의무보다 따뜻한 빛, 선함에 더 관한 것이었습니다.
헨리 콜 경은 그의 통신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같은 해에 상업용 크리스마스 카드를 발명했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가족 모임의 장면을 보여주었고 1000부가 인쇄되었으며 전통이 시작되었습니다. 1860년대까지 카드 보내기가 대중화되었고 우체국은 크리스마스 시즌 동안 수백만 장을 처리했습니다. 이것은 크리스마스를 더 이상 지역 공동체 축제가 아니라 먼 사랑하는 사람들과 연결하는 방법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산타클로스가 있습니다. 그의 기원은 복잡합니다. 4세기 미라의 주교인 성 니콜라스는 비밀 관대함으로 알려졌는데, 한 이야기는 그가 가난한 남자의 세 딸을 위해 금 가방을 창문으로 던져 그들이 결혼 지참금을 가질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네덜란드 이민자들은 신터클라스, 신터클라스 전통을 미국으로 가져왔습니다. 1823년 클레멘트 클라크 무어의 시 성 니콜라스의 방문, A Visit from Saint Nicholas, 즉 'Twas the Night Before Christmas는 산타에게 순록과 썰매, 굴뚝을 통해 집에 들어가는 것을 주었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들은 그의 상징적인 빨간색과 흰색 외모를 만들었습니다. 토마스 나스트의 19세기 그림은 현대 산타의 많은 특징을 확립했습니다. 20세기의 코카콜라와 백화점들은 산타클로스를 세계화하여 어린이들의 상상 속에서 그리스도를 가릴 정도로 만들었습니다. 일본에서는 크리스마스가 KFC를 전통 식사로 하는 낭만적인 축제입니다. 독일과 오스트리아에서는 뿔 달린 악마 크람푸스 케이람푸스가 성 니콜라스와 함께 나쁜 아이들을 벌합니다. 오늘날 크리스마스는 세 가지 동시적이고 종종 충돌하는 영역에서 작동합니다. 기독교인들이 육신이 된 하나님의 성육신을 축하하는 신성한 차원, 모든 신념 또는 신념이 없는 사람들이 가족 전통과 축제를 즐기는 문화적 차원, 그리고 소매업자들이 생존에 중요한 수천억 달러의 판매에 의존하는 크리스마스 시즌의 상업적 차원입니다. 광고는 8월에 시작되고 소비자 압박이 지배하며 혼란 속에서 성경적 메시지가 사라집니다. 그렇다면 믿는 사람은 이 모든 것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크리스마스의 이교적 기원은 그것을 비성경적으로 만드는가? 12월 25일의 거짓 날짜는 축하를 무효화하는가? 답은 간단하지 않지만 성경적 원칙들이 인도합니다. 첫째, 사도 바울은 로마서 14장에서 자유와 양심의 원칙을 가르칩니다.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로마서 14:5. 바울의 요점은 명확합니다. 날짜 자체는 신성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관찰하는 사람의 마음과 동기입니다. 만약 당신이 주님을 기리기 위해 크리스마스를 축하한다면 주님께 축하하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그것을 이교적 타협으로 여겨 축하하지 않는다면 주님께 축하하지 않는 것입니다. 둘 다 정당할 수 있습니다. 둘째, 고린도전서 10장 23만 31절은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라고 가르칩니다.
바울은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에 대해 논의하는데 이는 유사한 문제입니다. 이교적 기원을 가진 것을 기독교인이 사용할 수 있는가? 그의 대답은 뉘앙스가 있습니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므로 음식 자체는 중립적입니다. 그러나 만약 그것을 먹는 것이 약한 형제를 넘어지게 한다면 사랑을 위해 삼가라. 크리스마스에 적용하면 나무와 날짜는 본질적으로 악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이 어떻게 사용되는지가 중요합니다. 만약 그것들이 그리스도를 가리킨다면 괜찮습니다. 만약 그것들이 그리스도를 대체한다면 우상 숭배입니다. 셋째, 골로새서 2장 16, 17절은 경고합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바울은 날짜와 음식법에 대한 율법적 판단을 거부합니다. 크리스마스를 축하하든 안 하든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초점을 그리스도께 맞추고 의식이 아니라 그분의 몸에 맞추라. 넷째, 요한복음 1장 14절은 핵심 진리를 선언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성육신은 역사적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되셨습니다. 영원한 창조주가 창조물에 들어왔습니다. 무한한 분이 유한한 몸을 입으셨습니다. 이것은 비교할 수 없는 기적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축하하든 안 하든 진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다섯째, 마태복음 1장 21, 23절은 예수의 이름의 의미를 설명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리스도의 탄생은 신학적 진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왔습니다. 이것은 날짜나 나무를 초월하는 진리입니다. 여섯째, 갈라디아서 4장 4, 5절은 신성한 시기를 확언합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는 무작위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의 완벽한 시기였습니다. 정확한 날짜는 덜 중요합니다. 실현된 목적이 모든 것입니다. 결국 성경은 크리스마스를 언제 어떻게 축하할지에 대해 침묵합니다. 그것은 명령하지도 금지하지도 않습니다. 이것은 기독교 자유의 영역입니다. 당신은 12월 25일을 주님을 기리기 위해 따로 떼어놓을 수 있고 이교적 타협으로 거부할 수도 있으며 단순히 문화적 휴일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 모두 정당한 선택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선택하든 역사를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크리스마스의 이교적 뿌리는 부정할 수 없습니다. 율과 사투르날리아는 실제였고 12월 25일은 솔 인빅투스였으며 나무와 선물과 축제는 그리스도보다 먼저 왔습니다. 교회의 수용과 변형 전략도 실제였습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맥락화였는가 아니면 위험한 혼합주의였는가? 기독교인들은 수세기 동안 동의하지 않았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러나 상업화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오늘날 크리스마스는 수천억 달러 규모의 산업입니다.
미국에서만 소매 판매는 매년 1조 달러를 초과합니다. 광고는 10월에 침투하고 쇼핑 혼란은 추수감사절부터 시작되며 부채는 1월까지 누적됩니다. 평화와 선의의 계절은 소비자 광기로 변했습니다. 아이들은 선물을 기대하고 가족들은 재정적 압박을 느끼며 그리스도의 메시지는 장신구와 포장 아래 묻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만약 당신이 크리스마스를 축하하기로 선택한다면 의도적으로 하십시오. 나무, 불빛, 선물을 사용하되 그것들이 그리스도를 가리키게 하십시오. 상록수가 영생을 상징하게 하십시오. 촛불이 세상의 빛을 나타내게 하십시오. 선물이 당신 자신의 삶을 주신 하나님의 선물을 반영하게 하십시오. 축하하되 소비주의가 영성을 삼키지 않도록 하십시오. 만약 당신이 크리스마스를 축하하지 않기로 선택한다면 교만하게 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지 말고 당신의 신념을 부드럽게 공유하되 분열을 일으키지 마십시오. 로마서 14장 13절을 기억하십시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판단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통일이 날짜보다 더 중요합니다. 만약 당신이 문화적으로만 축하한다면, 기독교인이 아니라면 여전히 진실을 아는 것이 가치가 있습니다. 크리스마스는 당신이 생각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순수한 기독교 창조물이 아니며 순수한 이교 유물도 아니고 순전히 상업적 사기도 아닙니다. 그것은 수천 년에 걸친 인간의 희망, 두려움, 신앙, 창의성의 복잡한 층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역사, 모든 논쟁, 모든 상업화 한가운데서 하나의 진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실제로 태어났습니다. 성경의 예언은 문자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베들레헴의 처녀 탄생은 역사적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신성한 개입이었고 창조주가 창조물에 들어온 것이며 무한한 분이 유한함을 입은 것이고 영원한 분이 시간에 들어온 것이며 거룩한 분이 인간성을 받아들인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고대 약속을 성취하고 영원한 구원을 제공한 기적이었습니다. 그 진실은 이교적 기원, 문화적 전통, 상업적 착취를 초월합니다. 당신이 크리스마스를 축하하든 안 하든 그 기적을 결코 놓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구속하기 위해 인간이 되셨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것이 성육신의 불가역적이고 세상을 바꾸는 진리입니다.